아멘. 아, 형제 자매님들, 오늘은 에스겔서 내용을 함께 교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삼 주 전부터 신언서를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가 다룬 것이 이사야서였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였습니까? 예, 예레미야서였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로 에스겔입니다. 에스겔이란 책은 총 마흔여덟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이 책은 다루기가 쉽지 않고요. 내용도 꽤 어렵습니다. 여기는 주된 몇 가지 이상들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자, 에스겔이라는 이름은, 에스겔은 누구냐 하면은 제사장입니다. 그의 아버지는 예, 부시였죠. 부시라는 말은 경멸, 멸시 이런 뜻입니다. 에스겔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멸받고 멸시받았지만 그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신다. 하나님께서 그를 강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할 수 있도록 신언자로 주님이 세우셨습니다. 아, 에스겔은 유다에서 사역했을까요? 아니면은 바벨론에서 사역을 했을까요? 예. 어, 바벨론 제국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를 총 세 차례 침공을 합니다. 첫 번째는 여호야김 왕 때 일 차 침공을 합니다. 그래서 여호야김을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아갑니다. 그리고 왕궁에 있는 보물들을 빼앗아가죠. 두 번째 그의 아들 여호야긴인데 어렸을 때부터 뭐 여덟 살인가 그때 왕으로 세워집니다. 삼 개월밖에 어, 통치 못합니다. 그때 두 번째 어, 바벨론에서 침공을 당합니다. 그리고 여호야긴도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갑니다. 이때 에스겔도 함께 바벨론의 포로로 사로잡혀가게 됩니다. 여호야김 때 사로잡혀간 유명한 인물이 있죠. 다니엘입니다. 이때는 누가 사로잡혀갔다고요? 에스겔이 사로잡혀갔습니다. 몇 세에 사로잡혀갔냐면은 스물다섯 살 때 사로잡혀갔습니다. 그리고 여호야긴도 어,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다음에 그의 형제 예, 시드기야가 왕이 되었는데 이제 바벨론의 속국이 되어서 바벨론의 이제 뭐 왕의 말을 따라야 되는데 어느 날 그가 바벨론에 대하여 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이 와서 이때 예루살렘과 하나님의 성전을 완전히 파괴시켜 버립니다. 그래서 어, 시드기야 왕은 어떻게 됩니까? 제, 자기 두 눈이 뽑히게 되고 두 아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죠. 예. 아주 불행한 역사가 있습니다. 그 일 차, 이 차, 삼 차 여호야김 때 어, 에스겔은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에스겔이 바벨론에 사로잡혀간 다음에 오 년이 지났어. 그럼 몇 세입니까? 삼십 세가 되었잖아요. 원래 삼십 세가 되면은 제사장 봉사를 수행할 수 있는 나이가 되죠. 자격이 되죠. 에스겔이 삼십 세가 되었을 때 형제자매들 그 개요에 보시면은 어, 기록된 장소가 바벨론 성에서 멀지 않은 그발 강가에 있는 어딥니까? 뎁아빕 마을에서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이상을 보여줍니다. 예, 삼십 세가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상을 볼 수 있는 생명이 영적인 나이가 되었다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나 이 이상을 볼 수가 없고요. 에스겔은 비록 바벨론이라는 포로된 땅에 있었지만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과 접촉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교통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런 놀라운 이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에스겔은 총, 어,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도 안 쓰다가 써보니까 이게 쉽지 않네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예, 영광스러운 모습에 대한 이상입니다. 이게 일 장에 나와 있죠. 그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태우는 불로서 그분의 백성 이스라엘과 이방 민족을 예, 심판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요게 이 장부터 삼십 몇 장일까요? 삼십이 장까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 두 번째는 하나님의 심판, 세 번째는 뭘까요? 예, 생명의 회복을 보여줍니다. 요거는 삼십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요. 네 번째는 예, 거룩한 예, 건축물을 대한 이상을 보여줍니다. 이거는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입니다. 자, 에스겔은 총 몇 부분으로 나눠진다고요? 네 부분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분의 나타나심과 움직이심과 행정을 위해서 영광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형제 자매님들 잘 아실 겁니다. 여기 첫 번째 보면 어떤 일이 있냐면은 갑자기 예, 폭풍이, 폭풍이 일어옵니다. 그리고 폭풍 다음에 구름이 밀려오고요. 그런 다음에 예, 불이 밀려온 다음에 뭐가 하나 나와요, 여기서. 예, 예, 호박금이라는 합금이 나옵니다. 이거는 금과 은의 합금입니다. 폭풍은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뭔가 한번 확, 뭐 합니까? 확 뒤집어 엎는 강한 영이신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우리의 교회 생활에서 만족이 되지 않을 때 하나님이 오셔가지고 우리를 한번 확 뒤집으면서 전환을 시켜줍니다. 그런 다음에 구름으로서 우리 위에 쫙 깔아앉아서 우리를 덮습니다. 은혜를 베푸시는 그 영을 상징하죠. 그런 다음에 태우는 불로서 하나님께 맞지 않는, 하나님의 속성과 어, 부합되지 않는 모든 소극적인 것들을 완전히 태워버립니다. 그 결과 나오는 게 뭐냐 하면 호박금이죠. 호박금이라는 것은 아까 제가 어, 뭐라 그랬죠? 예, 금과 은의 합금입니다. 이것은 구속하시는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예, 하나님의, 우리가 하나님을 폭풍으로서, 불어오는 폭풍으로, 덮는 구름으로, 태우는 불로 체험할 때 결국 구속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게 됩니다. 근데 이걸로 끝나지 않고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은 예, 네 생물이 나오죠. 이 네 생물은 얼굴은 네 면입니다. 앞은 사람, 오른쪽은 사자, 왼쪽은 소, 뒤에는 독수리. 두 날개가, 네 날개가 있는데 두 날개는 서로서로 연결되어 있죠. 마치 이렇게. 제가 그림을 잘 표현을 못하겠는데 이렇게 날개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날개가 다 연결됐습니다. 얼굴은 네 면입니다. 두 날개는 서로 연결되어 있고 두 날개는 서로 몸을 감싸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송아지의 발과 같이 아주 곧은 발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 주변에 네 생물, 이 네 생물이 호박금 다음에 산출되고 그런 다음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하면은 뭐라고 돼 있죠? 예. 높고 두려운 바퀴가 각각의 뭐 얼굴 옆에 있다고, 땅에서 들린 얼굴 옆에 있다고, 어디에 그려야 될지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이런 바퀴가 있습니다. 네 개의 바퀴가 있습니다. 이 네 생물은 어, 주 예수님 <laughs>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이 네 생물은 어, 개인적인 것이 아니고 단체적인 한 실체입니다. 나중에 이 두려운 바퀴 다음에 어, 두렵고 높고가 아니죠, 그죠? 예, 두렵고 예, 맑은 창공이 나옵니다. 수정 같은 수정처럼 맑은 창공이 나오고 그 위에 예, 보좌에 계신 사람이 나옵니다. 이 보좌에 사람이 계시는데 이 네 생물도 사람의 모양이라고 합니다. 그건 뭘 의미하냐면은 어, 보좌에 계신 주님과 이 땅에 주님의 움직이심, 주님의 나타나심, 주님의 행정을 집행하는 이 땅에 있는 단체적인 한 실체가 똑같은 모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퀴는 하나님의 경륜의 움직임을 나타내죠. 그리고 어, 맑은 창공은 어, 이, 이 네 생물 위에 맑은 창공이 있습니다. 어떤 것도 어, 가리지 않는 투명한 하늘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들과 주님 사이에 어떤 가로막힌 것도 없이 어떤 장애물도 없이 맑고 수정과 같이 맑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이것이 에스겔이 첫 번째로 본 이상입니다. 아, 이건 뭘 의미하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한 개인이 아니라 단체적으로 동역하는 한 실체를 얻기를 원하시는데 이 실체, 동역하는 이 실체를 통해서 주님이 이 땅에서 움직이실 수 있고요. 주님이 이 땅에서 나타나실 수 있고 그분의 행정을 수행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여기까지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하나님이 심판합니다. 첫 번째는 그분의 백성 이스라엘을 심판하고, 그 다음에 민족들을 심판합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어, 이스라엘에 대해서 심판하는 것을 마치 하나님이 감독이 되시고 에스겔은 배우처럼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것을 지시해 줍니다. 마, 어, 뭐, 에스겔이 이렇게 하죠. 벽돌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가 예루살렘의 이름을 쓰고는 뭐 이렇게 언덕을 만들고 공성탑을 만든 다음에 공성망치를 해가지고 예루살렘이 완전히 무너질 것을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시연하도록 보여, 시연하도록 가르칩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에스겔이 왼쪽으로 누워서는 삼백구십 일, 이것은 북이스라엘의 죄악을 위한 것이고, 오른쪽으로 누워서는 사십 일, 유다 왕국을 위해서 그들의 죄악을 짊어지는 날수만큼 삼백구십 일, 사십 일 이렇게 누워 있으라고 합니다. 그 하루가 일 년이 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심판하실 것을 에스겔을 통해서 시범을 보여주는 겁니다. 마치 배우처럼 어, 주 예수님. 그래서 이, 이 이 장과 삼십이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이 어, 어느 정도로 하나님의 분노를 샀느냐 하면은 하나님이 참 희한한 장면이 나옵니다. 에스겔을 영 안에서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갑니다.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와서 어디로 데려가냐면 성전에 데리고 가는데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그를 데리고 갑니다. 뭐 어떤 방식으로 데리고 갔는지는 알 수 없지만은 데리고 갑니다. 이 성전에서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보여줍니다. 성전 안에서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보아라. 가서 보니까 그 성전에는 하나님이 질투하는 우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 성전의 벽에는 모든 가증한 것들이 거기 다 새겨져 있습니다. 사람들이 거기서 하나님께 분향, 아, 우상에게 분향하고 향을 드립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담무즈를 애도하기도 하고요. 담무즈가 누구냐 하면은 고대의 저 위쪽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신을 말하는 겁니다. 니므롯과 세미라미스를 통해서 태어난 태양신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태양신을 경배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에스겔에게 보여줍니다. 그러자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있었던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서부터 문지방을 통해서 또 예루살렘 성을 통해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완전히 떠나버립니다. 그 떠난 영광이 사실은 에스겔서 일 장에 에스겔에게 나타난 바로 그 영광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에는, 예루살렘 성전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없습니다. 성전의 의미는, 성전이 가치가 있으려면요, 의미가 있으려면은 금이 많아야 됩니까? 은이 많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성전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결국 이 성전은 어떻게 됩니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완전히 불태워버립니다. 어, 그 역사의 기록에 보면은 예루살렘이 뭐 이렇게 생겼겠죠. 일 년 반 동안 포위합니다. 시드기야 왕이 버텼죠. 근데 나중에 이렇게 포위하니까 먹을 게 없잖아요. 아비가 자녀를 먹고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다. 결국 시드기야 왕이 도망치다가 사로잡히죠. 성전이 완전히 파괴됩니다. 어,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을 어, 집행하신 다음에 민족들을 또 심판하시죠. 이 민족들은 어, 제 기억을 한번 더듬어 보겠습니다. 암몬, 모압, 에돔, 이게 한 무리입니다. 아, 블레셋까지. 그 다음에 두로, 시돈, 이집트. 이 일곱 나라를 하나님이 심판한다고 하십니다. 근데 왜, 어, 왜 일곱 나라냐 하면은 이것이 그 당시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대표합니다. 그리고 이 일곱 나라들은 어, 하나님의 경륜을 반대하는 사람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꾸로 해볼까요? 이집트는 기억하시죠? 이집트는 어떤 나라입니까? 세상이죠. 이집트는 나일강이 흐르면서 물질이 아주 풍요합니다. 그래서 이집트라는 것은 그 풍성한 자원을 가지고 하나님을 떠나서 부요해진 다음에 자신이 근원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을 공급해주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이집트를 심판하십니다. 두로와 시돈은 이 해안가잖아요. 상업이 발달된 곳입니다. 여기는 돈이 많습니다. 세상적인 부를 추구하면서 교회에다가 손상을 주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블레셋은 어떤 곳인지 압니까? 이스라엘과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때는 이스라엘과 섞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러니까 이것이 종교적인 사람이죠. 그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나라 아닙니까? 종교적인 타고난 방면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에돔은 에서, 야곱의 형 에서의 후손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옛사람을 가리킵니다. 새 사람인 이스라엘을 박해합니다. 어렵게 합니다. 모압과 암몬은 누군지 알죠? 예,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근친상간을 통해서 낳은 후손 아닙니까? 아, 이것들은 이 암몬이 어떤 일을 하냐면 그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유다 집안이 파괴되고 성전이 파괴되고 그들이 쫓겨날 때 하하호호 기뻐했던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와 은혜와 교회를 미워하는 자들입니다. 모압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이런 세상을 심판하십니다. 아멘. 그런 다음에 삼십삼 장부터 삼십구 장에 가서는 하나님이 심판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심판하고 민족들을 심판하셨을까요? 회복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의미 없이 심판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반드시 회복하시기 위해서 심판을 하시죠. 이 회복은 두 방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외적인 회복이 있고요. 두 번째는 내적인 회복이 있습니다. 에스겔서에 보면은 외적으로 회복하실 때 첫 번째 하나님은 파수꾼을 세웁니다. 에스겔을 파수꾼으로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책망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도록 합니다. 그런 다음에 주님이 직접 목자가 되어 오십니다. 그분이 직접 목자가 되셔서 참 다윗으로 오셔서 이스라엘 양떼를 목양하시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내적인 회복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에스겔서에 보면은 맞습니까? 예, 정결하게 하는 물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뿌립니다. 그럼으로써 그들의 모든 더러움과 우상들에서부터 그들을 씻어냅니다. 그런 다음에 새 마음과 새 영을 그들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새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고 새 영으로 하나님을 받아들이게 하는 것이죠. 그런 다음에 하나님의 영을 그들에게 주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영과 한 영으로 연합되는 것을 상징하죠. 그런 다음에 하나님의 규례와 율례를 행하게 합니다. 이것은 생명의 내적인 법을 따라서 살도록, 하나님의 본성을 따라 살도록 하죠. 이러한 외적인 회복과 내적인 회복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은 그 예루살렘이 에덴 동산과 같이 바뀌는 것입니다. 주 예수님, 아, 이거 힘드네. <laughs> 자, 아멘. 자, 형제 자매님들 다시 한번 흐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포로로 사로잡혀갔던 제사장 에스겔에게 삼십 세가 되었을 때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이 뭔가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폭풍과 구름과 불과 호박금을 통해서 살아있는 존재, 생물, 내생물이 산출되었고, 이 내생물을 통해서 하나님은 움직이실 수 있고, 하나님은 나타나실 수가 있고, 하나님의 보좌에서 통치하실 수 있는 수단을 이 땅에서 얻었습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과 사람이 한 실체로 연합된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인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셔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그분의 백성 이스라엘은 우상을 숭배하고 마음에 우상을 드리고 그 심판하셨죠. 그리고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민족들을 심판하십니다. 어, 여기 내적인 회복 마지막 끝부분에 또 하나님이 뭘 심판하시냐면 곡과 마곡으로 대표되는 인간 정부 전체를 완전히 파멸시켜 버립니다. 외적으로 회복되었고요, 내적으로 회복되었고, 모든 부정적인 것들은 다 끝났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바로 에스겔서 사십 장 사십 절부터 사십팔 절에 나오는 거룩한 예, 성전이 나옵니다. 이거는 뭐 제가 여기서 다 설명할 수 없습니다. 어, 뭐 이런 모양이 있습니다. 성전이 있습니다. 이게, 어, 솔로몬의 성전하고도 모양이 다릅니다.
이쪽 문이 있고 동쪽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고 남쪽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고 북쪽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고 또 안에 내적인 문이 하나씩 더 있습니다. 번제단이 있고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 모든 성전에 뭐 바깥들, 안뜰, 성전, 제단 모든 것을 다 측량을 하십니다. 왜 측량을 할까요? 측량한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그렇죠. 소유하기 위한 것입니다. 심판하심으로써 측량해서 소유하시는 것입니다. 이 성전은 결국은 하나님과 사람의 상호 거처를 의미합니다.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예, 거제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 거제물이 형제자매님들 뭐냐 하면요, 이겁니다. 이스라엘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에 갈릴리 바다가 있고요, 요단강이 흐르고 사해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이 땅에서 어, 유다가 어디쯤 있습니까? 이렇게 이스라엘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땅을 회복시킨 다음에 열두 지파에게 다 나눠줍니다. 여기 단에서부터 여기 갓까지 모든 땅을 할당해 준 다음에 이 땅 중에서 한 부분을 하나님께 거제물로 드리라고 합니다. 그것이 어디냐면 이 부분이겠죠. 여기가 이천, 이만 오천 갈대. 길이를 말하는 겁니다. 길이가 이만 오천, 폭이 이만. 이 땅에 뭐가 있느냐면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여기에 성이 있고요. 여기에 성전이 있고, 이곳에는 아, 참 어렵네. 이 많은 땅의 한 부분을 하나님께 거제로 드리고, 이 거제로 드린 이곳에 하나님의 성전과 거룩한 성이 있습니다. 어, 어, 여기 유다 지파가 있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은 우리가 어, 이 주님과 얼마나 가까이 있느냐에 따라서 그 땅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있다는 걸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열두 문이 있는 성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고 부르죠. 하나님께서 거기 계신다. 네. 어, 정리를 하자면 이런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은 그분의 아들을, 그분의 경륜과 관련된 그분의 아들을 우리에게 계시하시기를 기뻐합니다. 포로로 사로잡혀가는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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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들을 통해서 결국 그분 자신을 우리에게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을 봄으로써 내생물로서 한 단체적인 실체가 되어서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과 함께 움직이고 하나님의 행정을 집행함으로써 가장 높은 영적인 체험에 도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심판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에 의해서 회복될 필요가 있고요. 이 모든 것은 하나의 목적을 위한 것인데 하나님과 사람의 상호 거처인 그분의 거룩한 성전, 새 예루살렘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더 이상 영광이 떠난 곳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거기에 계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